혹시 그림 보다가 갑자기 울컥한 적 있어? 이거 내 얘긴데 싶은 그 순간 말이야. 오늘 만날 강가희 작가는 그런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야. 그림으로 말하고 감정으로 답하는 사람. 보는 순간 힐링 각 뜨는 그런 감정의 예술가지. 작가는 예고, 미대, 동양화까지 정석 코스를 밟았어. 근데 잘 그리고 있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잘 안 풀렸대. 기술은 있는데 감정이 잘 안 그려지는 느낌? 그래서 생각했대. 이대로는 좋은 그림도 좋은 가르침도 못하겠는데? 그때부터 진짜 마음의 그림을 그리고 싶어진 거야. 그게 바로 미술 심리치료였지. 그리고 영국 골드스미스 대학으로 유학 고! 영국 공인 art therapist 자격까지 따냈어. 그녀의 인생의 브러쉬는 이제 감정과 인간 그 자체로 바뀌었어. 그런데 문제가 좀 있었어. 남편이랑 아기가 한국에 있었던 거야. 그럼 뭐야? 장거리 결혼, 육아 모드 on이지. 같은 한국말을 하는데 통역이 필요한 그 상황. 멀리 있으니까 그리움, 서운함, 오해, 이 모든 감정이 결국 그림이 됐어. 그때 만든 작품이 바로 Us. 도종환 시인의 흔들리며 피는 꽃에서 영감을 받은 그림이야. 흔들려도 피는 딱 그 말이 본인의 이야기였던 거지. 이별도 사랑도 버팀도 전부 색으로 녹여냈어. 강가희 작가의 그림을 보면 영어처럼 써진 문장들이 있거든. 근데 그게 알고 보면 한글을 로마자로 쓴 거야. 예를 들어 흔들리며 피는 꽃. 외국인도 한국인도 보는 눈에 따라 다르게 읽히는 언어의 장난이지. 그녀는 언어는 감정의 필터고 그걸 그림으로 벗겨내고 싶어 했어. 그림의 텍스트는 그냥 단어가 아니라 그녀의 감정 지도 같은 거야. 색감, 질감, 종이의 결이 다 감정의 레이어로 쌓여 있어. 멋진 작품들이 좀 많아. 더 살펴볼게. Essence of Life, 춤. 인생은 춤이지. 남의 리듬 말고 내 박자에 맞춰 사는 법. 삶의 비트는 내가 찍는다. 그 느낌. 노스텔지어, 눈물의 씨앗. 아빠가 어릴 때 가르쳐준 노래, 사랑은 눈물의 씨앗. 이제 보니 그 가사가 인생이더래. 그래서 그리움이 흔들리는 갈대처럼 캔버스에 피었대. The Want, 흐르는 강물. 모든 건 다 연결돼 있다. 감정도 물처럼 흘러서 결국 누군가의 마음으로 간다. 철학과 감성의 콜라보야. Talking to myself, 깊이 가라앉기. 자기 안으로 깊이 잠수하는 명상 같은 시간. 그림을 보고 있으면 진짜 심박수가 내려가는 느낌이야.
멈, 두 번째 살갗. 태반 같은 배경, 그 안엔 엄마와 나의 이야기. 피부처럼 외부와 내부를 나누는 감각을 미술로 표현했어. 진짜 나로 서는 용기, 멋있어. 러브 유어셀프, 그대로. 부족해도 이미 완전한 나. 숲속 혼자 피어난 꽃처럼 그냥 있는 그대로 살아보자고. 다이어리, 온전히 마주할 용기. 일기처럼 솔직한 그림. 오늘 별일 없었다. 그 솔직함이 예술이 되는 순간이야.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신작 마음결. 관객이 직접 그림 표면을 긁어서 속 색을 드러내는 작품이야. 거기다 자기 메시지도 남길 수 있어. 약간 감정 긁기 챌린지 느낌이지? 근데 재밌는 건 다들 희망, 위로 같은 말만 남겼대. 작가는 그걸 보고 결국 사람 마음은 다 같이 잘 살고 싶은 거라고 느꼈어. 강가희 작가의 그림은 그냥 보는 예술이 아니야. 함께 느끼는 예술, 마음의 대화 그 자체야. 그녀의 색은 따뜻하고 여백은 조용하고 그 사이에서 우리는 결국 나를 마주하게 되지. 잠깐! 영상이 끝나기 전에 하나만 기억해줘. 세상에서 제일 예쁜 건 있는 그대로의 너라는 거. 그걸 그녀의 그림이 계속 말해주고 있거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줘. 좋아요는 작가에게 힘이 되고 구독은 우리 채널의 사랑이 돼. 다음에도 감정 한 스푼, 예술 한 컵 담은 이야기로 돌아올게. 뉴비아트, 오늘도 감정 온도 삼십육 점 오 도 유지 중. 그럼 다음에 또 만나. See you.